인류의 현실 가운데 가장 큰 재앙은 바로 죽음이 아닐까요? 죽음이라는 것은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무너뜨리는 가장 강력한 그런 재앙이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죽음을 준비하며 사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서 있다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매뉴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 준비하지 않으면 우왕좌왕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성경은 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지막 때를 준비해라. 너의 인생을 항상 준비하며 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를 가리키는 그런 수식어구들이 많아요. 기쁨의 종교, 사랑의 종교, 축복의 종교, 여러 가지 말이 있지만요. 저는 가장 기본이 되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생명의 종교다, 부활의 종교다라는 이 말씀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는가? 하나님을 왜 섬기는가? 나의 삶 가운데 건강을 회복하기 위하여, 나의 삶 가운데 자녀들이 잘되기 위하여, 물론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보너스적인 선물이 될 수 있지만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영생이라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이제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거듭나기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 그분의 피 흘리심, 그분의 그런 모진 고통과 수난과 아픔과 모욕과 멸시와 천대는 바로 나를 살리기 위한, 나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수고와 대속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세상에서는 이 죽음의 문제, 이 삶의 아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저 팔레스타인 문제, 또 이슬람과 여러 가지 종교적인 또 어떤 국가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그들이 제시하는 바는요, 더 강력한 무기입니다. 너희들 총 가지고 까불어? 우리는 대포가 있어. 너희 대포 가지고 까불어? 우리는 미사일이 있어. 이것이 그들이 이 문명화된 이 세상에서 내놓을 수 있는 유일한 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을 믿는가, 신앙을 갖는가? 성경은 분명한 답을 주고 있어요. 두 가지인데요. 한 가지는 바로 영원한 세상이 존재함을 깨닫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의 삶이 우리에게 있어서 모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상이 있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영원한 세상에 너희가 참여해야 한다. 이 사망의 권세에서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 그분의 구원의 능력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죽지 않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그런 어떤 죄와 저주와 사망의 권세가 한순간에 다 사라지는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망에서 우리가 벗어난 것이 아니에요. 사망이 우리 안에서 사라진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사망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망이 주는 두려움, 사망이 주는 불안함, 사망이 주는 고통을 이길 수 있게 된다. 그것을 극복하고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전서와 고린도후서를 통하여 고린도 교회 가운데 있는 많은 문제들을 이제 다루고 있고 그에 대한 해법을 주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15장은요, 죄와 사망, 이 죄와 사망을 이기는 방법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다른 고린도전서의 말씀보다도 갑절을 곱이나 되는 그런 많은 분량, 58절이나 되는 긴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여러 가지 교회의 산적한 문제들, 소송의 문제, 계파의 문제, 음란의 문제, 재정의 문제, 수많은 문제들 가운데 해답을 뭐로 주고 있냐면 영생으로 주고 있어요. 요즘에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습니까? 겉으로 볼 때는 건물이 화려하니까, 성도들의 옷차림이 예쁘니까 그냥 아, 저 교회는 좋은 교회, 저 교회는 큰 교회, 발전된 교회. 다 내면으로 가보면요, 계파의 갈등, 이념의 갈등, 신앙에서 높고 낮음의 갈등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한 교회도 예외가 없이 모든 교회들이 아마 대부분 이런 갈등 속에 있을 것입니다. 그런 문제가 고린도 교회에 가득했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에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강력하게 오늘 15장, 이 15장에 처음부터 58절까지 끝까지 외치고 있는 사실은 바로 뭐냐면 이 땅에 있는 것은 다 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금 목숨 걸고 붙잡고자 하는 모든 것들, 높고 낮음, 많고 적음이 너희들에게 커 보이지만, 이 땅에선 대단해 보이지만 이것은 다 풀과 같이, 풀의 꽃과 같이 다 그 영광과 그 자랑은 사라지게 될 것이고, 마지막 날에 주님께서 부활하셨듯이 우리가 영원한 세상에서 그때 비로소 왕노릇하며 우리의 진짜 인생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교회에 왜 문제가 생기는가? 우리 신앙인들 가운데 왜 문제가 생기는가? 왜 신앙생활 하면서도 왜 갈등이 있고 아픔이 있고 왜 두려움이 있고 수많은 문제 가운데 절망할 수밖에 없는가? 바로 영생의 소망이 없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오늘 죽는다면 여러분 자랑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돈 많은 사람을 부러워하는 사람들 많아요. 저 사람은 좋겠다. 저 사람은 10억, 100억 있으니 좋겠다. 우리 믿는 자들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다니까요.
누구를 부러워해야 합니까? 영생의 소망 있는 사람을 부러워해야 돼요. 나는 교회 10년 다녔는데 나는 지금도 죽음에 대해서 두렵고 다음 천국이 있는지 미래가 있는지 나는 불안해하고 있는데 어떻게 저 사람은 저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을까? 성경은 계속 66권 영원한 삶이 있다, 영원한 생명이 있다. 이 땅은 안개와 같이, 이 땅은 화살과 같이 순식간에 싹 있다가 사라지지만 영원한 세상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영원한 세상에 대한 관심도 없고 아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15장 말씀을 통하여 계속 말하고 있는 것이 바로 뭐냐면, 야, 만약에 죽어서 영원한 세상이 없으면 제일 불쌍한 사람이 나다. 나는 망한 사람이다. 난 미친 사람이다. 그런데 내가 미치지 않은 것은 주님께서 잠자는 자의 첫 열매가 되셨고 그분께 소망을 두는 자는 예수님과 같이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기에 우리가 가장 축복된 자다라고 계속 58절이나 되는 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그 15장에 대미를 장식하는 말씀이 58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 그러므로라는 것은 고린도전서 1장부터 15장 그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 속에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들 부활의 신앙을 가져라. 너희들 내세 신앙을 가져라. 이 가운데서 견실하며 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견실하며. 절대 흔들리지 말라. 이 견실이라는 말은요, 굳을 견자에다 열매 실자를 쓰고 있지만 원어적으로 보면요, 헤드라이오스라는 말은 의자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의자, 의자. 이 내세 신앙을 향하여 너희들 흔들림 없이 의자에 앉아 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몸의 건강이 회복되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가 가난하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여도 괜찮아요. 근데 절대 우리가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이 부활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영생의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저 중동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강같이 흐르고 있는 땅에 예수님을 부인하는 유대교, 예수님 믿는 자를 대적하고 있는 이슬람교가 가득히 거하고 있습니다. 모든 전쟁, 아픔을 씻을 수 있는 힘이 복음에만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마다 영원한 세상을 사모하며 주님과 손잡고 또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